여러분 안녕하세요. 석곡 천광환입니다. 요즘 천광환이 엄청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벌브는 이시고요. 무늬는 중투입니다. 햇빛을 많이 받고 자라서 그런지 엄청 짱짱하고 예뻐요. 요 아이들은 석곡 금두입니다. 금두. 요 아이들도 벌브는 이시고요. 무늬는 중투, 투구화로 개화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홍해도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금두고요. 요 아이들은 백두입니다. 백두. 여기 가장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아이들도 꽃은 투구화로 개화합니다. 무늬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요 아이들은 은용입니다. 은용. 여기는 자청비입니다. 자청비. 자청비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. 요 아이들은 꽃이 엄청 예쁜 아이예요. 얘들이.
벌브도 이렇게 얘들도 예쁘게 생겼어요. 여기는 한울금입니다. 한울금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여기는 교배종, 묘종 심어놓은 건 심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은용 대품입니다. 은용 대품. 꽃이 엄청 많이 달렸었는데 다 지고 있네요, 이제. 이 아이는 죽엽석곡입니다. 죽엽석곡. 죽엽석곡이 엄청 꽃이 엄청 예쁘죠? 노랗게 피면은 엄청 예쁘더라고요. 향도 있고. 여기는 경홍석곡입니다. 경홍석곡이 분갈을 해놨더니 엄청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